안녕하세요. 말랑닥터입니다. 지난주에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결방이 됐었죠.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2주 만에 다시 7화로 돌아왔네요. 한번 봐볼게요. 얼음 씹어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나 이런 더운 여름날에는 더욱 생각이 나죠. 저도 얼음 씹어먹는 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제가 안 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 이런 얼음이라든지 단단한 것들을 많이 씹다 보면 이가 좀 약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가 좀 약해요. 고등학생 때 말린 오징어를 씹다가 이가 부러졌어요. 그냥 진짜로 학원에서 오징어 씹어 먹다가 이가 부러져가지고 그 다음날 치과 가서 이에다가 뭐 이렇게 씌우고 치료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이후로 단단한 걸 씹는 걸 조금 주의하는 것 같고, 원래는 진짜 엄청 잘 먹었는데 지금은 좀 줄여서 먹어요. 안 먹진 않습니다. 또
병원장님 가운 없이 환자 보고 병원 돌아다니는 거 엄청 싫어하시는데.
옷이 중요해, 마음이 중요하지. 벗어.
제가 있던 병원에서도 병원장님이 가운 없이 돌아다니는 거 되게 싫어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그 속안에 입는 초록 색깔 티셔츠 같은 거, 이게 전부 다 같은 색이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유니폼일 수도 있고 수술방에서 입는 옷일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수술복을 입고서 특히 이제 외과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수술방이랑 입원 병동이랑 왔다 갔다 하면은 수술복을 입었다가 다 갈아입고 가운 입고 그랬다가 이게 너무 귀찮고 번거롭고 하니까 수술복 입고선 위에 가운만 걸치고 병동 올라가서 환자들 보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엄청 싫어하셔가지고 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부터 외과 선생님들이 아예 자체 유니폼을 맞춘 거예요. 그래서 병원 가보면은 과마다 자기들만의 색깔이 있는 옷을 입고 다니는 그런 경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외과는 뭐 자주색, 정형외과는 회색 뭐 이런 식으로 옷이 맞춰져 있었어요. 근데 그러고서 이제 논란이 좀 있었죠. 이거는 수술복은 아닌데 그렇다고 또 가운을 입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게 자체적으로 몇 개 과만 자기네들끼리 맞춰놓은 거니까 이거를 터치를 안 하면은 다른 과에서도 또 맞춰서 입으려고 하고, 왜냐면 어쨌거나 이 옷이 셔츠 입고 타이 매고 이런 거보다 훨씬 편하니까요. 그래서 이게 막 다른 과에서도 맞추려고 하고 입어도 되네 마네 막 이런 얘기가 있다 보니까 전공의들, 인턴들 워낙 바쁘잖아요. 결국은 병원에서 편을 들어줬어요. 그래서 아예 그냥 다 공용 유니폼을 이런 걸 맞춰줬고, 그 공용 유니폼을 입는 것까지는 허용, 이렇게 결론이 나왔었습니다.
한진이 잘 지냈어?
네.
잘 지내긴 했는데 운동을 안 해서 살이 많이 쪘어요.
뭐 어지럽거나 그런 적 없어?
그럴 때는 없었어요. 어지럽진 않고.
아이가 말하려고 하는데 엄마가 자꾸 가로채서 대답을 하죠. 실제 외래에서도 이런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근데 얘는 어쨌거나 진짜 똑똑한 것 같아요. 보통 엄마가 저런 식으로 아이들 말을 가로채거나 아이의 의견을 대신해서 얘기를 해주거나 이런 경우는 아이들의 표현력이 굉장히 낮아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이의 의견을 본인 생각에 많이 맞춰서 약간 가둬두듯이 얘기를 하려고 하면 보통 아이들이 집에서는 자기 의견을 잘 얘기를 안 하게 되거든요. 결국에 가서는 엄마 말이 맞고 너의 얘기는 틀린 얘기야 이렇게 돼서 뭐 좀 싸움이 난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점점 얘기를 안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얘는 물론 이제 초등학교 6학년이면은 뭐 요즘 같으면 사춘기도 찾아올 나이니까 말을 잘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치고서도 굉장히 말을 조리 있게 하기도 하고, 물론 대본이겠지만 아무튼 말을 굉장히 조리 있게 하고 자신의 하고 있는 생각을 잘 표현하고 있고, 그래도 아이 잘 웃고 긍정적이고 잘 컸어요, 저 아이는. 그리고 가끔씩은 이런 반대의 경우들도 있어요. 네가 얘기해봐, 네가 얘기할 수 있잖아 이러고서는 무심한 듯이 얘기를 하는 경우. 물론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애들이 다 얘기를 할 수 있는 능력들은 있어요. 그래서 얘기는 다 잘하고 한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이 정도만 돼도 자기 의견들 다 얘기하고, 대신에 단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자기 의견을 잘 얘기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어느 쪽이 됐든 이제 아이들이 얘기할 수 있는 경우가 되면은 말이 좀 버벅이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표현하기 위해서 조금 시간이 들어도 가급적이면 아이가 얘기하는 걸 들어주려고 하는 편이고, 아이가 이걸 표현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런 경우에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꼭 한 가지만 말해야 돼?
단 한 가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고 싶은 음식 단 한 가지.
<clears throat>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고 싶은 음식 단 한 가지.
아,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본 것 같은데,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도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는. 죽기 전에 먹고 싶은 음식 단 한 가지. 진짜 어렵다. 이게 또 먹고 싶은 게 많다 그래서 뷔페는 또 아니란 말이에요. 뷔페는 여러 가지 음식이 많긴 한데 맛이 다 약간 비슷비슷하고 뭔가 내 맘에 쏙 드는 느낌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특정 음식을 골라야 되는데 한 가지만 고르라 그러면은 저는 그래도 제육볶음 고를 것 같아요. 막 그 기사식당에서처럼 말라있는 그런 애들 말고 약간 그 촉촉한 애들 있잖아요. 그렇다고 국물이 너무 많은 것도 아니고, 고기는 삼겹살이나 앞다리살 조금 기름 많은 부위로 해서 그 약간 국물에 기름기 좀 섞여 있게, 그리고 흰쌀밥 같이 그거 두 개, 밥 정도는 추가해도 괜찮죠. 아무튼 그렇게 제육볶음이랑 흰밥, 계란 후라이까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송화쌤은 뭘까?
그럼 소.
좀 전에 어느 분이 주사 나왔습니까?
수술 꼭 성공하셔야 됩니다.
좀 전에 오셔서 병동에 떡이랑 음료수 돌리고 가셨어요.
너무 죄송했다고.
전 좀 많이 미웠어요, 그분.
우리한텐 매일 있는 일이지만 환자들한텐 인생에서 가장 큰 일이고 가장 극적인 순간이야. 그리고 우리 역시 그런 상황에 놓이면 그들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이해해야 돼.
인턴 시절부터 쭉 해서 전문의까지 올라온 입장으로서, 저 시기를 다 거친 입장으로서 윤복이의 심정도 이해가 되고 이익준 교수님의 말씀도 이해가 됩니다. 이익준 교수님처럼 정말 핵인싸라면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인턴들이 일이 많기도 하고 자기가 환자를 직접 맡아서 주치로 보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 환자 대화할 일이 사실 거의 없거든요. 보통 전공의 쌤들이 이 환자한테 가서 뭐 하고 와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냥 가서 채혈하고 소변 받아오고 이런 식으로 내 할 일만 하고 환자분과 대화할 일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환자분에 대해서 어떤 감정이 쌓일 순 없죠. 그리고 이 환자분한테 어떤 사정이 있는지, 이 환자분이 그 전에 어땠는지 전혀 모르니까 딱 저렇게 병동 와서 짜증내거나 막 이상한 소리 하거나 괴롭히거나 이런 모습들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항상 웃고 잘 대해주시고 이런 분들도 당연히 좋은 인상으로 기억에 남긴 하는데 대학병원이잖아요. 기분 좋게 계시는 분들이 사실 많지는 않으시겠죠. 어쨌거나 대부분 다 큰 병을 가지고서는 입원해 계신 분들이었으니까. 그래서 윤복이 같은 인턴 때는 저런 감정을 이해하기는 사실 쉽지는 않고요. 전공의가 돼도 힘들거나 바쁘면은 저렇게 이해를 해드릴 만한 여유는 없어요. 그게 이제 조금 연차가 쌓이고 환자를 병이 아니라 환자로 조금 더 대하기 시작하는 그런 경력이나 마음의 여유가 좀 생기면 그때부터는 조금 더 잘 봐드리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바드 달아도 되겠죠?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전 반대합니다. 아시겠지만 바드를 하고 나면 항응고 치료를 강하게 해야 되는데 뇌실내 출혈이 저 정도면 항응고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바드라는 거는 이제 인공심실 보조장치, 그러니까 심장이 피를 잘 못 짜니까 피를 짜서 다음 단계로 보내주는 그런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쨌거나 이게 몸 안에 기계가 달려있는 거다 보니까, 그리고 그 기계로 피가 흐르는 거다 보니까 피가 기계에 부딪히면서 조금 조금 뭉치다 보면은 혈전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백신 때문에 혈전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조그만한 혈전 덩어리가 혈관을 타고 몸 안을 막 돌아다니다가 그 혈전, 코딱지만한 혈전이 딱 들어맞는 혈관에 가서 그 혈관에 피가 더 이상 흐르는 걸 막아버리면 그 뒤쪽에 있는 기관들은 혈류를 공급받지 못해서 죽습니다. 그게 보통 이제 뇌라든지 이런 데 종종 생기죠. 뇌혈관이 좁으니까. 근데 그게 일반적으로도 생길 수도 있지만 이런 기계 장치를 달고 있으면 좀 더 잘 생겨요. 그래서 피가 뭉치지 않게 항응고제라는 걸 씁니다. 항응고제라는 건 말 그대로 피가 잘 안 멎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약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 이런데 상처가 나면은 좀 지나면 피가 멎고 딱지가 앉잖아요. 근데 항응고제를 맞고 있다면은 정도에 따라서 이 피가 안 멎고 계속 피가 철철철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아이에서 뇌실 내 출혈, 그러니까 이제 머리 안에 뇌실이라는 공간이 있는데 그 안에 피가 차 있는 거예요. 어디선가 출혈이 됐으니까 그 안에 피가 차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아이는 지금 출혈이 될 위험성이 있는 상태인데 응고가 돼서 그 출혈이 좀 멎어 있는 상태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만약에 항응고제를 지속적으로 쓴다면 이 겨우겨우 막혀있는 혈관에서 다시 또 피가 나고 다시 또 출혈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응고제를 쓰는 게 위험하다. 경우에 따라서는 아예 금기라고 말할 수도 있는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심장, 뇌 어쨌거나 둘 다 살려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장기들이잖아요.
냉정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
바드 안 하는 게 좋겠다고 김준환 교수님이 냉정하게 얘기를 했죠. 물론 김준환 선생님 성격상 냉정하고 이성적인 사람이니까 저렇게 말씀을 하셨겠지만 실제로도 지금 같은 경우면은 그러니까 제한병원에서는 이 아이에 대해서 하다 하다 이제 바드라도 한번 달아보자 이렇게 얘기를 한 셈이잖아요. 그리고 율제병원 와서 다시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서는 안 하는 게 좋겠다고 얘기한 거고, 근데 만약에 이 반대 상황이었다고 했을 때 그 아이가 율제병원에 계속 입원을 해 있었다면 오히려 김준환 교수님도 바드를 한번 해보자고 얘기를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가정이지만요. 이 아이가 태어나고서 오랜 시간 그 병원에서 계속 케어를 했을 텐데 내 노력을 들이고 내 시간을 투자하고 내 마음을 줬던 아이를 쉽게 포기하는 건 사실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전에도 아이들 떠나보내는 거 힘들다는 얘기는 몇 번 드렸던 것 같은데, 그런 상황에서 아이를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진짜 정말 0.1%의 확률이 돼도 그래도 해볼 수 있는 게 있다면 해보고 싶어지는 게 아이를 쭉 봐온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온 데는 의사의 개인적인 감정도 들어가 있을 테고 엄마 아빠의 고민도 당연히 포함이 돼 있을 거고, 확률이 아무리 낮더라도 이런 걸 해볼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엄마 아빠가 그거를 포기하겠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고민이 되겠죠. 차라리 이렇게 딱 잘라서 얘기를 해주면은 마음은 안타깝지만 정리를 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그렇게 마음을 놓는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숨은 쉬고 심장은 뛰고 있는 상태에서 아이가 희미해져가는 걸 지켜봐야 하는 거니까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 의사 없어요! 애가 경기까지 했다니까! 왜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열경기 같아요. 열이 40도까지 올라갔다고요. 우리 애 잘못되면 어떡해요?
김 선생 맞지?
어느 과라고요?
소아과 김하은이라고 내 고등학교 후배. 지금은 제한병원 소아과 펠로우 2년차.
<laughs> 남일 같지 않네. <laughs> 저거 실제 있는 에피소드 가지고 만든 걸 거예요. 왜냐면 <laughs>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비슷한 얘기를. 건너 건너서 들은 거라 자세하게 얘기를 하긴 좀 애매한데, 이제 소아과 전문의 엄마고 펠로우도 했고 개인 병원에서 일하시던 분이었고, 아이가 이제 열이, 그러니까 뭐 열 경기를 한 건 아니고 열이 많이 올랐는데 해열제 먹고 이거저거 해봐도 열이 안 떨어지니까 이제 엄마가 소아과 의사지만서도 패닉이 와서 뭐 아이한테 이제 뭐 해열 열 떨어지는 주사도 놓고, 애들한테 그런 거 잘 안 쓰는데 그런 것도 놓고 그러다가 이제 같은 동기 소아과 의사한테 전화해가지고 헬프를 친 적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기준점을 딱 잡아놓는 건데 사실 그것도 쉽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피검사를 한다고 했을 때 정상 수치가 한 30에서 100 정도 사이면 정상이에요. 근데 검사를 했는데 한 80, 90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올라가고 있는 중 아닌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아, 다시 검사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좀 있으면 100 넘어갈 것 같잖아요. 아이도 보고 있는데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것 같고. 소아과에서 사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시간이거든요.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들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감기도 그렇고 장염도 그렇고 아이들 열 나는 것도 그렇고 당장 해열제를 아무리 때려봐도 열이 잘 안 잡히는데 며칠 지나면 아이는 쌩쌩하게 또 잘 돌아다녀요. 특별한 치료를 하지 않았는데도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알고 있는데도 이게 남의 아이들은 진료를 한번 하고 약을 처방하고 적어도 몇 시간 뒤에 혹은 며칠 뒤에 이렇게 아이들을 보게 되니까 그 사이에 아이가 어떻게 변하는지 안 보이지만 내 아이는 계속 옆에 붙어 있게 된단 말이에요. 얘가 40도 해열제가 들을 시간인데 열이 또 안 떨어지고 이러면은 당연히 걱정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아이가 열경련을 실제로 하면은 되게 좀 겁이 나요, 실제로. 저도 이제 여러 번 보니까는 이제 익숙해졌지만 처음 아이가 경련하는 걸 봤을 땐 되게 무서웠거든요. 아이 잘못되면 어쩌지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듭니다. 그래서 아이 들고 응급실 뛰어와가지고 아이 봐주세요, 아이 숨 넘어가요 이러고서는 정말 울부짖는 분들 많으셨는데 이게 또 열경련은 그렇게 오래 가진 않아서 막상 아이가 병원에 와서 약 맞고 누워있으면 되게 편안하게 잘 있어요. 만약 그 뒤에 무슨 문제가 생기거나 또 경련을 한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그때부터는 좀 얘기가 복잡해지고 정말 심플한 의미의 열경련은 금방 끝나니까요. 열경련 관련해서는 제가 전에 올려둔 영상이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수도 있겠지만 응급실에는 위중도라는 게 있어서 정말 위급한 환자들이 있으면 아이들 순서가 좀 밀릴 수도 있어요. 경련 같은 경우는 지금도 경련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조금 위중도가 올라가고 일단 약 맞고 경련이 멎었다 그러면은 조금 위중도가 내려갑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얘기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앞으로 무거운 얘기가 나올 것 같은 암시를 주고 끝나서 그럴까요? 다음 주에는 아마 치매 얘기도 나올 것 같고 장겨울쌤네 집은 그 전에 얘기 있었던 거랑 같이 생각해보면은 가정폭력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주에 또 조용조용히 찾아와 볼게요. 좋은 밤 되세요.